영어가 어렵다고 하는 학생들 대부분이 영단어 외우는 것을 너무 어려워한다. 그리고 단어를 외우면 바로 잊어버려서 외우는데 의욕이 없다고 한다. 그 아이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 그러면 그와 같은 생각을 가진 아이들에게 아주 쉬운 예를 들어 이야기해본다. 달리기를 처음 할 때 누구나 다 힘들다. 그러나 꾸준하게 이틀에 한 번 계속하면 점점 더 쉬워진다. 그러나 중단했다가 다시 시작하면 처음으로 리셋되어서 달리기가 힘들어진다. 단어를 외워보았자 자주 잊어버린다는 아이들에게는 눈이 적게 오면 바로 녹지만 많이 오면 쌓이게 된다. 쌓일 정도로 외운 적이 없으니 곧 잊어버리는 것이다. 이십팔 년 동안 영어를 가르쳐온 사람으로서 단어 외우기 가장 좋은 방법은 삼 개월 동안 최소한 주 삼 회 동안 오십 개씩 외우면 그 다음부터는 정말 쉬워진다. 그 이유는 계속해서 새로운 단어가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같은 의미를 가진 단어가 명사, 형용사, 동사들 다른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단어를 지속적으로 외우다 보면 문득문득 아는 단어가 나오기 마련이다. 그런데 그냥 외우기 싫어서 이 핑계 저 핑계 대다가 시간이 지나서 중삼 정도가 되면 단어 외우기는 정말 더 힘들어진다. 고일티 되면 외울 단어가 너무 많아서 아예 손을 놓는다. 초등학교 사 학년서부터 꾸준히 단어를 외운 아이들이 중이가 되면 수능 단어를 백 개 내주고 외우도록 해도 전혀 신경 쓰지 않는 이유가 그 단어들 중에 모르는 단어가 쉽게 안 되기 때문이다. 앞서 말했듯이 삼 개월 동안 미친 듯이 외우면 그 다음부터는 영어가 너무 쉬운 상대가 된다.